냥꾼! 아, 밥이지. 아, 아, 근데 아까 그 전사가 아니구나, 내가 지금. 저런.
사냥을 시작하지.
저런.
승리가 아니면 죽음을.
냥꾼한테 가투가 필요하겠죠? 음... 일단은 가투를 안 들고 다른 거가 나오길 한번 빌어보겠습니다. 기왕이면 오버스파크라든가 오버스파크라든가 오버스파크라든가. 음, 그래도 나쁘지 않은 거 나왔네요.
살아남지 못하리라.
살아남지 못하리라. 턴가오고 빨리. 내 아깝자. 좋아요. 음흠, 오 턴에 제압할 수 있는 게 상당히 많이 나오고요. 요즘 뭐 중매 냥꾼 아니면 소집 냥꾼 대부분 하던데 제가 알기로는 맞는 것 같습니다. 삼 코 그러면은 이지스함을 내보내놓고요. 주도권을 필드를 가져오도록 하죠. 넌 그럼 제압기든지 뭐든지 킁킁이 나와도 막아주겠지.
이리 와라.
개굿 막아주죠. 안 나오면 할 수 없고. Yes. Yes. 개굿.
입 꼭 다물게요.
비밀지기. 비밀지기. 골 때리네. 비밀지기. 비밀지기. 아, 비밀지기. 난동을 한 개 써야 될 것 같아요. 먹어. 혹더치가? 아, 그래. 상관없어. 비밀지기. 삼 딱 맞죠? 돌립시다. 아하. 리셋하고. 각이 나왔을 때 난동은 빨리빨리 써주는 게 좋더라고요.
내 무리가 널 끝까지 사냥할 거다.
아하. 어, 쇼가 나오네. 아이고, 쇼가 나오네. 속공 얻는 거니까 그러면은 요거? 가자. 그럼 다음에 뭐 나와도 망치로 때려서 잡을 수 있겠죠. 뭐가 나오든지 간에. 음흠. 엄마야?
영원한 사냥을 시작.
역시 빨리 달리네. 요. 아, 아. 소집 냥꾼이 아닌가? 음. 음. 그러면 카드를 빨리 뽑읍시다. 공포뿔, 개굿, 방어도 방어도.
얘도 또 만만치 않게 장기전이 예상되는군요. 지가 또 계속 하수인 쳐 만들 거니까. 아, 근데 요번 확장팩은 블리자드가 뭐 뭔 짓 했길래 도대체 애들이 카드를 안 쓰니? 기계고 뭐고 지금 안 나옵니다 애들. 오, 돌진하는 거 양옆에 데미지. 아, 아픈데? 아픈데요? 오케이. 다섯 개. 셋, 넷, 다섯. 하수인이 있는 거 보니까 라클렐라는 없는 것 같고요. 비밀지기가 나왔으니까. 음, 소집 돌진냥꾼인가? 뭐지? 근데 그런 거 치고는 벌써 지금 영능을 썼네요. 특이한 친구. 헤헤이. 한 개 더 내봐. 안 내나? 그래? 매우 아쉽네. 가투. 와, 근데 씨발 방금, 방금 나왔는데 너 데칼코마니를 어떻게 또 뺐냐? 하, 족같은 새끼 진짜. 어쩔 수 없네요. 얍. 음.
번개는 항상 두 번 친다.
오케이. 안녕히 가시고. 내고, 방어도 올리고, 안전하죠. 굳이 저기에 그걸 꽂고 싶긴 않았지만은 뭐 그래도 다행히 망치로 제가 제압이 가능하니까 아직까지는 방밀한 게 아깝다고는 말을 음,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아, 방밀 아까워. 아씨, 아까워. 존나 아깝네. 이건 또 뭐고? 생흡속공. 아, 나 지랄하고 있네. 아, 나. 아, 나. 아, 나. 아, 나. 확정. 망치 차고. 자, 그럼 이거를 어떻게 효율적으로 죽이느냐. 그대로 가고, 땡, 땡땡. 잘 가시고, 요렇게, 이렇게
Job's done.
해주면 되겠네요. 음흠, 좋아요, 좋습니다. 괜찮아요. 괜찮게 진행하고 있어요, 아직. 계속 만들면서 장기전으로 가네요. 피곤해지네요. 따인 건 제가 설퍼러스를 빨리 뽑기는 해야 되는데 설퍼러스는 아직 한참 한참 멀었네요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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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랄하고 있네. 아이고 아이고 먹고 저격이가? 저격이겠는데? 저격도 아이가? 지더시가? 뭐지 저거? 뭘까요? 아, 고르곤졸라를 내보낼까?
아닙니다. 망치 두 개 있으니까 일단 고르곤졸라는 아껴보죠. 음흠. 아, 잠깐만. 아, 이거 둘 다 죽네. 에이, 바보같이 했네요. 야, 씨발, 어떻게 동굴이들아 계속 나오냐? 미친 새끼네, 이거. 핵, 핵쟁이네, 이거. 핵쟁이. 야, 세상 억울하다. 어떻게 동굴 히드라가 두 개가 한꺼번에 나오지? 존나 세상 억울합니다, 지금. 불장. 어. 뱀더치인가 보네. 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뱀더치인가 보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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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괴. 뱀더치인가 보네요. 음흠. 비암더트, 비암더트. 먹고, 긍긍이. 둘 다 죽지, 그러면. 아군 야수 적응. 일일. 아, 씨발, 아프네. 아, 좀 아픈데. 어. 아. 누득 야수. 저 중에 아마 빙더치 하나 있을 것 같아요. 뭔데? 아, 중매. 그러면 제일 아픈 거 바꿔야 되니까 빙더치겠지? 뱀더치나? 아, 독사더치네. 개굿. 저거는 뱀더다 이가? 그렇지. 아, 빙더치네. 개꿀. 음흠. 난동 한번 더 돌립시다. 좋죠? 좋죠? 좋아요. 그리고 다시 한번 방어도를 쌓고요. 어, 난동을 좋은 타이밍에 광역기로 잘 사용했네요. 음, 잘못하면 쓸데없는 카드가 될 뻔했지만은 알뜰살뜰하게 써놨습니다. 알뜰살뜰 잼 잼 잼 잼 잼 잼 잼. 씨발, 또 동굴 히드라 나오면 닌, 닌 진짜 문제 있는 거다, 이 개새끼 이거. 아, 누더기 야수. 괜찮아. 또 빙떠치겠지? 점점 또 지겨워지는군요, 이 새끼 하는 꼬라지가.
한순간도 경계를 늦추지 않을, 한순간도 경계를 늦추지 않을, 한순간도 경계를 늦추지 않을.
으이샤. 아싸, 이거 또 건넌다. 그거 빙더치지? 고마워, 설파라스 빨리 나오게 해줘서. 그거 빙더치라고 믿어, 나는. 음, 그거 빙더치면 너 아마 땅을 치고 후회할 거야. 모든 하수인?
박살내는 재밌다.
와, 개족같네. 족같네요. 아, 아파.
허얏.
룩타 로가!
땡. 땡땡. 가자.
내 밀림에서 나가!
설퍼라스 나와주십니다. 뭐 고르노? 나는 어 전상 공포뿔. 오케이, 나는 공포뿔. 공포뿔 계속 나오죠. 징그럽죠? 징글징글하지요. 방패막기가 아, 둘 다 썼네. 나 방어도 얼마 남았구나. 야, 이 새끼가 처음부터 이렇게 밀어붙이기 시작해가지고 지금 조금 어렵게 가고 있습니다. 겨우 냥꾼 상대로도 말이죠. 재미없게 되고 있네. 나한테 말이지. 넌 재밌겠네. 엄마야. 저거 없어지고, 없어지고, 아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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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허. 음, 설퍼라스를 빨리 차야 될 것 같은데. 음, 저 친구가 계속 바꾸기 시작하면 답이 없기는 한데, 그렇다고 해서 지금 방어도가 지금 안전한 상황이 아니거든요. 전혀.
이젠 뭘 할까? 이젠 뭘 할까? 선택해야 한다. 이젠 뭘 할까?
이처럼 완벽한 존재가 또 있을까?
왜냐하면은 고르곤졸라를 빙떠치로 한 번 더 가져오면 한 번 더 쓸 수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했습니다. 아! 씨발! 걔 같은 경우 어? 고르곤졸라 안 때렸어? 오, 하수인 내봐. 어, 없어? 아, 그래? 아, 그래?
내 눈을 바라봐라.
얍. 야, 빙떠 아이가? 빙떠 없나? 빙떠? 빙떠? 빙떠! 아, 폭도치가 그구만.
으아!
걸 때리는구만. 괜찮습니다. 지금 방어도가 괜찮죠? 저걸 내고, 요것도 내고,
이 밀림은 수많은
때려서. 어차피 넌 그거 해도 만피라서 상관없죠. 얍. 잘 가시고.
피를 좀 유지한 다음에 설파라스를 하고 싶은데 이제 슬 차야 될 것 같습니다. 음, 필드가 굉장히 안 좋아지고 있네 계속. <coughs> 저도 하수인으로 유지할 수 있는 게 슬슬 한계가 오기 시작합니다. 아니면 저 망치를 끝까지 쓰고 설파라스를 찰까? 그것도 좋은 방법이네요. 아직까지 망치가 하나 남아있으니까. 아, 씨발 어떻게 존나 많이 하냐. 아, 뭐 족같네 진짜 개새끼. 마음에 안 들어 하는 꼬라지.
좋은 소식이에요, 여러분. 아제로스의 모든 생명체를 파괴할 역병을 완성했어요.
어, 비밀을 낸 후에 무작위 사냥꾼 비밀을 사용합니다. 족같네요.
룩타 로갈!
일단은 둘 다 후드를 까놓고요. 잘 가시고.
알루스 넬레달.
까지 방어도를 하면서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와, 진짜 이 친구 계속 저거 야수 만들기 시작하니까 골 아프네. 존나 골 아프네. 진짜 존나 골 아프네. 잔상속공 랩터를 섞어놓고. 아우, 일단 사. 어? 야, 속공인데 왜? 야, 씨발 이거 사. 아, 맞다. 이 새끼가 돌진주지. 아, 맞다. 음, 그래. 씨발 똑같네. 돌진 나오면 끝이네? 돌진 나오면 끝이네요. 그 다음 턴에 뭐 할 수 없지.
룩타 로갈!
알루스 넬레달.
아, 돌진 나오면 끝이네. 아, 지랄도 냥꾼한테도 틀리고 다니네. 창피한 전사. 진짜 요즘 확실히 전사는 밥인가 봅니다. 그냥 뭐 족밥이네. 내가 해서 약한 건가? <laughs> 이렇게 아쉬울 수가. 돌진 나오냐? 아, 아직 안 나오나? 생흡. 아, 지랄. 씨. 에, 지랄. 에이, 지랄. 결국 오늘은 이득 본 거 하나도 없이 원상태로 해서 끝났네. 아, 요즘 전사 정말 힘들긴 힘드네요.